네, 안녕하십니까. 검단신도시 롯데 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빌라부지 매물 많지 없죠? 찾기가 힘든데요. 이 빌라부지 1980평, 좀 평수가 큽니다. 110억에 나와 있는 평당 560만 골입니다. 110억에 나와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할까 합니다. 오른쪽이 지금 저기 보시는 데가 지금 온누리 캐슬입니다. 온누리 캐슬. 왼쪽이 동부아파트입니다. 이 토지는 옛날 동부건설이 동부아파트 짓기 전에 이제 동부건설에서 매입하려는데 그랬는데 지주분들하고 뭐 좀 안 맞아가지고 매입을 못했던 토지입니다. 지금 이제 지주분들하고 저희와 합의가 돼서 거래가 가능하고요. 항공지도를 보시고 설명하고요. 다시 드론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본토지 위치는 여기죠. 여기 지금 요렇게 서 있는데 이제 불로동입니다. 불로동. 여기 검단신도시 1단계입니다. 1단계. 1단계고 올 6월부터 입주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가 이제 3단계고 여기가 불로동이 2단계, 검단신도시 2단계, 2단계 바로 접한 토지입니다. 이쪽이 걸포 북변역이고요. 걸포동입니다. 여기 한강 신도시고, 여기가 이제 검단 사거리입니다. 검단 사거리고요. 더 가까이 한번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가 검단 신도시고요. 본토지죠, 본토지. 본토지는 여기가 이제 요 도로가 이제 항공사진을 또 드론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되죠. 25m, 30m입니다. 30m 접해 있고요. 인근에 아파트가 있고 인프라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 바로 여기 온누리 캐슬 요 빌라도 지금 실평수 20평대, 22평대가 지금 2억 4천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앞에는 빌라, 바로 앞에 근린생활시설과 빌라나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지어도 괜찮고요. 2종이니까 이제 60%에 250입니다. 용적률 건폐율이 건폐율 60에 용적률 250%입니다. 지금 1종, 여기 지금 1종도 토지들이 지금 귀한데 토지들이 나오면 550, 600입니다. 지금 평당 560만원, 560만원 선입니다.
지금 땅 토지 모양은, 본 토지 모양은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 그러니까 동바아파트고 온누리 캐슬과 신명스카이고 하늘입니다. 월드고요. 이 편한 세상. 우리로 이렇게 가면 검단신도시 원당입니다. 원당. 신명이고요. 이 도로가 큰 도로 25m, 30m 접해 있고요. 여기가 스타스퀘어죠. 스타스퀘어. 본토지 1980평 110만원입니다. 이 본토지는 주변 인프라가 좋고 또 신도시, 검단 신도시와 접해 있고 또 검단 신도시 개발, 또 민감한 상황이지만 역사라도 역사 위치로 각 인근에 언급됐던 곳이기도 합니다. 향후 상당한 지가 상승 효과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 빌라, 근린생활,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괜찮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빌라 도시형 생활 짓고, 요 앞에는 근린생활로 상가 같은 거 좀 짓고 진입해도 충분한 위치가 나오는 토지입니다. 현재 지금 창고로 임대도 낮아 있는데요. 기간을 좀 넉넉하게 주시면 작업하는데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지주분들과도 다 얘기가 끝난 상태니까요. 자세한 문의는 저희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563-3500번 전화 주시고요. 드론으로 주위 모습도 한번 보시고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저 멀리 지금 검단신도시 월드아파트 건너편, 대림아파트 이편한세상 건너편이 지금 검단신도시 개발로 지금 공사 중인 상태고요. 저 앞이 황화산입니다. 황화산. 불로 대각 로제비앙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요. 내년 2월 입주죠. 그리고 퀸스타운 신명동성 길은 금호, 삼보, 백두 아파트도 보입니다. 불로동입니다. 검단신도시 불로동.
인근을 봤고요. 여기가 지금 본토지입니다. 본토지 1980평 제2종 일반 주거지역 60%에 250% 건폐율 용적률입니다. 빌라부지, 근린생활 부지로 괜찮은 토지를 소개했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검단신도시 롯데 하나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내용은 그때 말씀드리고요. 전화 주시거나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본토지입니다. 본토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지주작업 지주분이 한 3, 4분 되십니다. 다 있는 빌라 부지입니다. 감사합니다.